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영웅 손기정 이야기의 핵심 요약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아시죠? 나치가 막 선전하던 바로 그 무대. 근데 여기서 한국인 청년 손기정이 일본 대표 손기태희로 뛰어야만 했어요. 이게 그냥 금메달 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름이랑 나라까지 빼앗긴 청년이 히틀러 앞에서 보여준 정말 슬프면서도 위대한 저항의 이야기거든요. 첫째, 이름은 빼앗겼지만 저항은 멈출 수 없었어요. 올림픽 신기록 세우고 우승했는데 시상대에서 일본 국가가 나오니까 고개를 푹 숙였죠. 그리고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부상으로 받은 월계수 묘목 화분으로 가슴에 달린 일장기를 딱 가려버린 거. 이게 막 계획한 게 아니라 나라 잃은 서름이랑 부끄러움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나온 행동이었던 거예요. 동메달 딴 남승용 선수도 그 화분이 부러웠다고 했을 정도니까요. 둘째, 레이스 자체도 정말 대단했어요. 기록이 이 시간 이십구 분 십구 초 이. 와, 인류 최초로 이 시간 삼십 분 벽을 깬 올림픽 신기록이었죠. 막 초반에 다른 선수들이 오버페이스 하는데도 거기에 휘말리지 않고 자기 페이스 빡 지킨 거. 그 냉철함이 결국 승리로 이어진 거죠. 셋째는 그 유명한 일장기 말소 사건과 그 뒤에 겪어야 했던 시련인데요. 동아일보가 시상식 사진에서 일장기를 지워서 신문에 냈잖아요. 이게 민족적 자긍심은 엄청 높여줬는데, 음, 그 대가가 정말 혹독했어요. 신문사는 정간되고 관련자들은 감옥 가고 고문까지 당했죠. 영웅 손기정 선수 본인도 모든 선수 활동 금지당하고 계속 감시받으면서 살아야 했답니다. 결국 손기정 선수의 그 금메달은요, 그냥 메달이 아니에요. 진짜 암울했던 시대에 우리 민족에게 희망이랑 자긍심을 준 슬프지만 정말 위대한 저항의 상징이었던 거죠.